이번 이십오 이십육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의외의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 팀이라면 프리미어리그 십일 라운드 기준 승격팀에도 불구하고 리그 사 위의 성적을 기록하고 있는 썬덜랜드라고 할 수 있겠죠. 뭐 이 부 리그에서 좋은 성적을 냈다고 하더라도 일 부와 이 부 리그의 격차는 만만히 볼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보통 승격팀이라고 한다면 일 부 리그에서의 목표는 잔류가 우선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끔씩은 승격팀이 의외의 반전의 성적을 거두는, 보기는 쉽지 않지만 아주 흥미로운 시즌들이 존재하기도 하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막 일 부 리그에 합류했던 승격팀이 반전의 성적을 기록했던 사례들에 대해 준비해봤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영상에 소개해드리는 팀은 이천 년대 이후의 팀들 중에서 선정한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십오 이십육 시즌 현재 잉글랜드 삼 부 리그에 속해 있는 클럽 중 하나인 레딩 에프씨. 레딩은 천구백구십이 년 잉글랜드 리그가 프리미어리그로 개편한 이래로 일 부 리그에 속해 있었던 것은 딱 세 시즌뿐인 클럽인데, 그럼에도 이 레딩이 우리나라 팬들에게 익숙했던 이유는 바로 이천육 년 레딩으로 이적했던 우리나라 삼 호 프리미어리거였던 설기현 선수 때문이었죠. 이, 삼 부 리그에서 대부분의 시즌을 보내고 있던 레딩은 공오 공육 시즌 잉글랜드 챔피언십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구단 역사상 처음으로 프리미어리그 승격이라는 대업을 달성하게 됩니다. 특히 레딩은 공오 공육 시즌 챔피언십에서 딱 두 번만 패배한 승점 백육 점을 기록하며 압도적으로 승격에 성공하게 됐고, 일 부 리그에서의 정착을 위해 영입했던 선수들 중에서 앞서 언급한 설기현 선수도 포함돼 있었죠. 다만 프리미어리그로 승격은 했다만 레딩이 일 부 리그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둘 것이라고 생각한 사람은 많지 않았을 텐데, 레딩은 공육 공칠 시즌 자신들의 역사상 첫 프리미어리그 시즌에 리그 팔 위라는 놀라운 성적을 기록하게 되죠. 승격팀이 리그 팔 위? 이 성적은 확실히 승격팀인 것을 생각하면 상상하기 어려웠을 반전의 성적이었고, 심지어 육 위였던 에버튼과도 승점 삼 점 차이에 불과했던 레딩 역사상 최고의 성적이었다고도 할 수 있었죠. 뭐 우리나라 팬들이라면 기억할 접기의 달인 설기현의 계속 접다가 넣은 그 골이 나왔던 시즌이 바로 이 시즌. 그리고 공육 공칠 시즌 이 레딩의 주축 멤버였던 것은 리그 사 골 사 도움을 기록한 설기현을 포함, 이후 첼시로 이적하게 되는 미드필더 스티브 시드웰, 주축 공격수였던 케빈 도일과 르로이 리타, 페트르 체흐가 헤드기어를 쓰게 만들었던 스티븐 헌트 등 추억의 선수들이 레딩의 주역으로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뭐 다만 승격팀의 리그 팔 위라는 반전의 성적을 보여줬던 레딩은 그 다음 공칠 공팔 시즌엔 리그 십팔 위를 기록하면서 다시 이 부 리그로 강등. 직전 시즌 반전의 모습은 그냥 반짝 활약으로 그치고 말았고, 결국 현재는 이 부도 아닌 삼 부에서 허덕이는 처지가 되고 말았습니다.
스페인 중상위권을 대표하는 팀 중 하나인 노란 잠수함 비야레알. 비야레알은 이천 년대 후반 라리가에서 저력을 보여주던 팀이었지만 십일 십이 시즌 엄청난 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직전 천일이 시즌 리그 열여덟 골을 넣으면서 핵심 공격을 맡아준 주세페 루시는 십일 십이 시즌 십자인대 부상으로 시즌 절반 이상을 결장했고, 또 다른 핵심 선수였던 산티 카솔라는 말라가로 이적. 거기에 무려 세 명의 감독이 팀을 맡는 부진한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십일 십이 시즌 리그 십팔 위, 강등이라는 참사를 겪게 됩니다. 특히 리그 마지막 경기였던 삼십팔 라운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를 이겼더라면 잔류가 가능했지만 라다멜 팔카오에게 실점하면서 홈에서 강등을 당하는 수모까지 당하게 되죠. 그리고 이 부 리그에 가는 것이 문제인 점은 빠르게 재승격을 하지 못한다면 팀이 이 부 리그에 정착하는 일도 다반사였다는 것이었는데, 십이 십삼 시즌 이 부 리그에서 시즌을 보내고 있던 비야레알은 리그 이십일 라운드까지 리그 칠 위, 진짜로 이러다가 이 부 리그 클럽으로 고정될 위기를 맞이하게 되죠. 결국 비야레알은 시즌 절반이 끝난 시점에 감독 교체라는 강수를 두게 되고, 그때 비야레알의 소방수로 부임했던 감독이 현재 비야레알 감독직에 돌아와 있는 마르셀리노 감독이었습니다. 그리고 마르셀리노 부임 이전 이십일 라운드까지 팔 승 팔 무 오 패, 승점 삼십이 점을 따냈던 비야레알은 마르셀리노 부임 이후 스물한 경기에서는 십삼 승 육 무 이 패, 승점을 사십오 점이나 따내면서 리그 이 위를 달성, 강등 한 시즌 만에 재승격에 성공하게 되죠. 뭐 이거 감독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마르셀리노가 보여줬다고 할 수 있었고, 라리가로 돌아온 십삼 십사 시즌 마르셀리노의 비야레알은 승격 첫 시즌에 리그 육 위라는 성적까지 기록하면서 성공적인 복귀에 성공하게 됩니다. 뭐 물론 라리가의 상위권을 달리던 팀이라 기본적으로 멤버들의 체급이 좋은 편이긴 했는데, 당시 십삼 십사 시즌 비야레알의 성공적인 승격 시즌의 주역이었던 선수들로는 비야레알의 레전드 미드필더 브루노 소리아노, 주축 센터백이었던 마테오 무사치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에서 영입해 뛰어난 활약을 보여준 골키퍼 세르히오 아세노, 한때 바르셀로나의 특급 유망주였던 지도산 지오반니 도스산토스도 당시 비야레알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줬던 시즌이었습니다. 여기 십오 십육 시즌 독일 분데스리가가 리그 이십팔 라운드까지 펼쳐졌던 당시 순위를 한번 살펴보시죠. 여기서 주목해야 할 팀은 리그 십이 위에 위치해 있었던 슈투트가르트. 뭐 물론 아직 리그가 여섯 경기나 남았기 때문에 방심할 순 없는 상황이긴 했지만 강등권 팀과 육 점 차이? 슈투트가르트는 남은 경기를 평균만 해주더라도 잔류에 성공할 것으로 보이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역시 인생이란 마음대로 되지 않는 법. 슈투트가르트는 십오 십육 시즌 남은 여섯 경기에서 무려 육 연패, 승점을 단 일 점도 추가하지 못하는 부진을 겪으면서 십오 십육 시즌 리그 십칠 위로 강등을 당하게 되죠.
이런 뷰. 당시 슈투트가르트에는 과거 리버풀에서 뛰기도 했던 에밀리아노 인수아, 현재 유벤투스 소속인 필립 코스티치, 슈투트가르트의 유망주였던 티모 베르너가 함께했던 팀이었는데 강등을 면치 못했죠. 그래도 그나마 슈투트가르트에게 다행이었던 점은 이 부 리그로 강등당했던 십육 십칠 시즌 슈투트가르트는 이 부 리그에서 곧바로 우승을 차지하면서 일 부 리그로의 승격에 빠르게 성공했다는 점. 뭐 다만 승격에 성공했었더라도 스쿼드는 약화됐기 때문에 방심한다면 언제든 다시 강등을 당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고, 실제로 슈투트가르트는 일 부 리그 승격 시즌이었던 십칠 십팔 시즌 리그 이십 라운드까지 십사 위, 강등권과 고작 승점 삼 점 차이에 불과할 정도로 위기를 겪게 되죠. 이러다가 또 강등될 수도 있다? 슈투트가르트는 앞서 비야레알과 마찬가지로 감독 교체를 통해 이 위기를 타개하게 됩니다. 슈투트가르트는 일 부 리그 승격을 함께한 하네스 볼프 감독을 경질하고 레버쿠젠의 감독직을 맡기도 했던 타이푼 코르쿠트 감독을 선임하게 되죠. 그리고 이 결정이 정확했는지 코르쿠트 감독의 부임 이후 리그 열네 경기에서 구 승 삼 무 일 패를 거두면서 슈투트가르트는 반전에 성공. 심지어 리그 마지막 경기에선 바이에른 뮌헨 원정에서 사 대 일 대승을 기록하는 막판 스퍼트까지 보여주면서 십칠 십팔 시즌 리그 칠 위로 시즌을 중상위권으로 마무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십칠 십팔 시즌 슈투트가르트의 최종 성적을 자세히 보시면 리그 서른네 경기 동안 실점이 고작 삼십육 실점, 바이에른 뮌헨에 이어서 리그 최소 실점 이 위를 기록할 정도로 짠물 수비를 보여준 팀이었는데, 당시 영입되자마자 슈투트가르트의 주전 골키퍼로 활약했던 론 로베르트 칠러 골키퍼, 슈투트가르트의 특급 유망주였던 뱅자맹 파바르와 티모 바움가르틀, 뮌헨 출신인 홀거 바트슈투버가 함께했던 수비진은 슈투트가르트가 리그 최고의 수비팀 중 하나로 불릴 수 있는 활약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드는 의문, 리그 최소 실점 이 위라면 칠 위보다는 더 높은 순위를 기록할 수 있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 수비는 최고였던 반면 십칠 십팔 시즌 슈투트가르트는 리그 서른네 경기 동안 득점도 서른여섯 골, 처참한 득점력을 보여주면서 칠 위의 성적으로 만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뭐 그래도 승격 첫 시즌의 리그 칠 위는 성공적이었다고 평가할 수 있겠네요. 현재는 프리미어리그에서 어느 정도 정착에는 성공한 클럽이지만 울버햄튼 원더러스는 이천 년대에는 일 부 리그보다 이 부 리그에서 더 자주 볼 수 있는 클럽이기도 했죠. 그런데 이 울버햄튼이 일 부 리그 팀으로 발돋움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는 축구계의 슈퍼 에이전트, 특히 포르투갈 국적의 선수들과 감독들을 많이 관리하고 있던 조르제 멘데스의 영향이 커지면서부터였죠. 그리고 그 행보가 놀라웠던 것은 울버햄튼이 이 부 리그 소속이었던 십칠 십팔 시즌이었는데 이 부 리그 팀이었음에도 울버햄튼은 당시 포르투갈의 특급 유망주 중 한 명이었던 후벵 네베스를 포르투로부터 영입. 이 특급 유망주가 일 부도 아니고 이 부 팀으로 이적하는 것이 놀라웠는데 거기에 그치지 않고 울버햄튼은 또 다른 포르투갈의 유망주 디오구 조타에다가 감독마저 포르투갈 감독인 누누 산투를 영입하게 됩니다.
그리고 울버햄튼은 그 성과를 확실히 보긴 했죠. 후벵 네베스는 단숨에 울브스 중원의 핵심으로 자리잡았고 조타 역시 십칠 십팔 시즌 리그에서 열일곱 골을 기록, 늑대 군단은 십칠 십팔 시즌 챔피언십에서 승점 구십구 점을 따내면서 우승을 차지, 여섯 시즌 만에 프리미어리그로 복귀하게 됩니다. 거기에 포르투갈 커넥션으로 재미를 본 울버햄튼은 십팔 십구 시즌 승격 첫 시즌을 앞두고는 스포르팅으로부터 후이 파트리시우 골키퍼, 에이에스 모나코에서 주앙 무티뉴까지 영입하면서 포르투갈 향우회를 강화시켰고 추가로 아다마 트라오레, 윌리 볼리, 라울 히메네스까지 여러 선수들을 추가로 영입하면서 자신들의 스쿼드를 발전시켜 나가게 되죠. 뭐 근데 영입이 좋긴 하지만 너무 많은 영입은 조직력 부재로 이어질 수도 있었는데 울버햄튼 부임 이전까지는 처참했던 누누 감독이 울버햄튼에서는 좋은 지도력을 보여주면서 십팔 십구 시즌 울버햄튼은 승격 첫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돌풍을 일으키게 됩니다. 울버햄튼의 승격 첫 시즌 성적은 리그 칠 위. 맨시티와 리버풀을 제외하고는 다른 프리미어리그의 빅클럽들에게 우위를 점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울버햄튼은 단숨에 프리미어리그의 다크호스로 떠오르게 되죠. 이 십팔 십구 시즌 칠 위의 성적은 프리미어리그 출범 이후 울버햄튼이 기록한 가장 높은 순위였고 거기에 십팔 십구 시즌 에프에이컵에선 삼 라운드에서 리버풀, 팔 강에선 맨유까지 잡아내는 반전을 보여주면서 울버햄튼은 승격팀인 것을 생각하면 최고의 시즌을 보내게 됩니다. 스페인의 클럽인 셀타비고는 뭐 일부 리그에서 우승 트로피를 들어본 경험이 한 번도 없는 팀이긴 하지만 여기 구십 년대 후반부터 이천 년대 초까지의 성적을 본다면 생각보다 일부 리그에서도 저력을 보여준 팀이었죠. 그리고 이 시기의 셀타비고에는 프랑스의 레전드인 클로드 마켈렐레, 셀타에서의 활약을 기반으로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하는 미첼 살가도와 같은 네임드 선수들도 있었던. 그런데 너무 잘 나가도 문제였는지 공이공삼 시즌 리그 사 위를 기록하면서 챔피언스 리그에까지 진출해버린 셀타비고는 그 다음 공삼공사 시즌 챔스까지 병행하려면 스쿼드적으로 강화가 필요했지만 주전 공격수 한 명을 추가한 것 말고는 depth를 늘리는 보강은 진행하지 않으면서 공삼공사 시즌 곧바로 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물론 공삼공사 시즌 셀타비고가 챔스 십육 강에까지 진출했고 셀타를 십육 강에서 탈락시킨 아스날이 해당 시즌 무패 우승을 만들어낸 강팀이었던 것을 생각하면 셀타는 나름 성공적이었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반면 더 중요했었던 리그에서는 공이공삼 시즌 사 위였던 팀이 공삼공사 시즌엔 무려 십구 위를 기록, 강등이라는 참사를 겪게 됩니다. 심지어 셀타는 리그 서른여덟 경기에서 육십팔 실점을 기록하면서 리그 최다 실점 일 위에 오르는 처참한 수비력을 보여줬고 결국 그 다음 공사공오 시즌을 이 부 리그에서 보내게 되죠. 그리고 이 부 리그로 강등을 당했으니 주축 선수들이 빠져나가는 일은 당연했으니 공삼공사 시즌 주전급으로 활용됐던 여덟 명의 선수가 셀타가 이 부로 떨어지자 팀을 떠나면서 셀타는 이 부 리그에서도 위기를 맞이할 것으로 보였습니다.
여담이지만 이때 셀타를 떠났던 선수 중 한 명이 바르셀로나로 이적했던 레프트백 실빙요였죠. 그런데 일부로 돌아올 수 있을까 걱정됐던 셀타는 공사공오 시즌 스페인 이 부 리그에서 이 위를 기록하면서 곧바로 재승격에 성공. 심지어 승격 후 첫 시즌이었던 공오공육 시즌엔 리그 육 위라는 승격팀이었음에도 다시금 저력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셀타의 공오공육 시즌 성적을 보시면 셀타는 리그에서 삼십삼 실점, 발렌시아와 함께 리그 최소 실점 공동 일 위라는 뛰어난 수비력을 보여줬는데 그 주역이었던 선수 중 한 명을 뽑자면 후에 바르셀로나에서 커리어를 보내는 호세 마누엘 핀투가 당시 셀타의 주역 중 한 명이었습니다. 스페인의 언론인 마르카에서는 리그에서 가장 좋은 성적을 보인 골키퍼에게 매 시즌 사모라상이라고 불리는 골키퍼상을 수상하는데 공오공육 시즌 이 사모라상을 받았던 골키퍼가 그 셀타의 핀투 골키퍼였죠. 어, 그리고 발렌시아에서 임대를 떠나 이 공오공육 시즌 셀타에서 한 시즌을 함께했던 선수로 열아홉 살의 유망주였지만 팀의 주전으로 뛰었던 다비드 실바 역시 당시 셀타의 성적에 한 몫을 더해줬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당시 이탈리아 이 부 리그 소속이었던 클럽 키에보 베로나는 재정적인 어려움으로 인해 구단이 파산되고 말았고 이천이십사 년 클럽이 재창단되긴 했지만 현재는 이탈리아 사 부 리그에 속해 있는 잊혀진 클럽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사실 이천 년대 전까지도 키에보 베로나는 이 부 리그에서 거의 모든 시즌을 보낸 약팀이었다고 할 수 있었는데 이천 년 루이지 델네리 감독이 키에보 베로나의 감독으로 부임하면서 구단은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게 됩니다. 직전 구구공공 시즌 이 부 리그에서도 십오 위에 불과했던 키에보 베로나는 델네리 감독이 지휘한 공공공일 시즌 리그 삼 위를 기록하면서 일 부 리그 승격에 성공. 이 승격은 키에보 베로나 구단이 천구백이십구 년에 창단된 이후로 역사상 처음으로 일 부 리그에 합류했던 키에보 베로나의 새로운 역사가 만들어진 시즌이기도 했죠. 뭐 물론 구단 입장에서는 최고의 순간이 됐지만 당시 이탈리아 일 부 리그는 전 세계적으로도 가장 강한 리그 중 하나였던 곳. 베로나는 공일공이 시즌 일 부 리그에 잔류만 하더라도 성공적인 시즌을 보냈다고 평가할 수 있었죠. 그런데 이 영상에 나왔으니 베로나가 무슨 짓을 한 것이 분명할 텐데 공일공이 시즌 구단 역사상 첫 일 부 리그 시즌을 보낸 베로나는 리그에서 무려 오 위, 잔류는 둘째치고 리그 상위권에 안착하는 기염을 토하게 됩니다. 심지어 같은 베로나를 연고로 하는 라이벌 팀인 헬라스 베로나는 그 공일공이 시즌 강등을 당하면서 키에보 베로나 팬들이라면 도파민이 폭발했을 상황. 그리고 구단 역사상 첫 일 부 리그에서 놀라운 성적을 만들어낸 델네리 감독은 공일공이 시즌 세리에 올해의 감독상을 수상하게 되고 키에보 베로나는 지금의 유로파 리그인 유에파컵 출전 자격까지 얻어내게 되죠. 확실히 일 부 리그가 처음인데 오 위를 한 거면 누구도 상상하기 어려운 성과였습니다. 그리고 공일공이 시즌 키에보 베로나에서 뛰었던 선수들 중 그나마 가장 유명했던 선수라고 한다면 아마도 이 베로나에서의 활약을 기반으로 후에 에이에스 로마로 이적하는 시모네 페로타 정도를 꼽을 수 있겠네요.
지금까지 나왔던 팀들 중 승격하자마자 가장 좋은 성적을 냈던 클럽은 바로 앞서 소개드린 키에보 베로나가 기록한 공일공일 시즌 리그 오 위의 성적. 뭐 사실 승격팀이 오 위만 해도 이거 미친 거 아닌가 생각이 들 시즌이긴 한데, 여기 일곱 번째로 선정한 이 팀은 승격 후 리그에서 무려 이 위라는 성적을 기록하게 되죠. 그 주인공은 바로 프랑스 리그의 에이에스 모나코. 뭐 물론 프랑스 일 부 리그 우승도 여덟 번이나 기록한 팀이기 때문에 사실 모나코가 선정되는 것은 반칙이라고도 생각되긴 하지만, 이 에이에스 모나코도 이 부 리그로 강등당하면서 고통을 겪었던 시즌이 있었으니 그것이 바로 일공일이 시즌이었죠. 그리고 우리나라 팬들이 이 에이에스 모나코의 강등에 관심이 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 중에는 이 강등 시즌에 우리나라 공격수인 박주영 선수가 에이에스 모나코에서 맹활약을 보여줬기 때문이었습니다. 일공일이 시즌 에이에스 모나코는 승점 사십사 점으로 리그 십팔 위를 기록하면서 강등. 만약 마지막 삼십팔 라운드 경기에서 승리를 거뒀다면 잔류에 성공할 수도 있었지만 리그 마지막 리옹과의 경기에서 패배하면서 에이에스 모나코는 강등이라는 충격적인 성적을 받아야만 했죠. 그리고 그 강등 스노우볼은 아스날에게. 뭐 그래도 강등을 당했지만 에이에스 모나코 정도의 클럽이라면 곧바로 재승격하지 않을까 생각됐는데, 에이에스 모나코는 이 부 리그에서 보낸 십일 십이 시즌 리그 팔 위, 이 부 리그에서도 상위권을 차지하지 못하면서 이러다 이 부에 갇힐 수도 있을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위기의 에이에스 모나코의 등장에서 팀을 구하게 된 인물이 있었으니 바로 이천십이 년 에이에스 모나코의 감독으로 부임했던 클라우디오 라니에리 감독이었습니다. 라니에리 감독은 에이에스 모나코에 부임하자마자 팀을 빠르게 정상화시키게 되고 십이 십삼 시즌 에이에스 모나코는 이 부 리그에서 우승을 차지 일 부 리그로의 승격에 성공하게 됩니다. 그리고 일 부 리그 승격을 자축하듯 에이에스 모나코는 십삼 십사 시즌을 앞두고 미친듯이 현질을 시작. 십삼 십사 시즌에 영입한 선수들만 봐도 하메스 로드리게스, 라다멜 팔카오, 주앙 무티뉴, 제레미 툴랄랑, 히카르도 카르발류, 에릭 아비달 등 화려한 면면을 자랑하는 선수들이었습니다. 그리고 화끈한 지원을 받은 라니에리 감독의 에이에스 모나코는 승격 시즌이었던 십삼 십사 시즌 리그 이 위를 기록, 승격팀 신분으로 리그 준우승이라는 성적을 만들어내게 되죠. 역시 현질이 최고긴 하네요. 앞서 에이에스 모나코를 선정한 것이 뭔가 반칙 같은 느낌이 들긴 하지만 사실 이 여덟 번째로 선정한 클럽이 승격팀이라고 하기엔 더 반칙 같은 느낌이 들 수 있죠. 때는 이천육 년 이탈리아 축구계는 일명 칼초폴리라고 불리는 축구의 근간을 뒤흔드는 부정부패 사건이 발생했고, 심판 매수와 같은 승부 조작도 포함돼 있었던 이 사건으로 이탈리아 리그의 맹주 중 하나였던 유벤투스가 이 부 리그 강등이라는 징계를 받게 되죠.
결국 공육 공칠 시즌 유벤투스는 클럽 역사상 처음으로 이 부 리그에서 시즌을 보내게 되고 이 부 리그에서 뛰기를 원치 않았던 많은 선수들이 유벤투스를 떠나 이적을 선택하게 됩니다. 뭐 그 하나하나가 엄청난 선수들이었는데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가 인터밀란으로, 잔루카 잠브로타는 바르셀로나로 이적, 파트릭 비에이라 역시 인터밀란, 파비오 칸나바로가 레알 마드리드, 릴리앙 튀람은 바르셀로나, 아드리안 무투가 피오렌티나 이적 등 그전 공오 공육 시즌 유벤투스의 주축이었던 선수들이 대거 이탈하면서 유벤투스는 위기를 맞이하게 되죠. 뭐 다만 많은 네임드 선수들이 떠나긴 했지만 기본적으로 이탈리아에서 가장 강한 팀 중 하나였기 때문에 이 부 리그 팀들이 이 유벤투스를 막기란 어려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뭐 알레산드로 델피에로, 잔루이지 부폰, 파벨 네드베드, 다비드 트레제게, 조르조 키엘리니 등 사실 이 부 리그에서 뛰는 건 반칙이라고 생각되는 선수들이 너무 많았고 그 결과 유벤투스는 공육 공칠 시즌 역사상 첫 이 부 리그 시즌에 우승을 차지, 바로 일 부 리그 복귀에 성공하게 됩니다. 뭐 강등은 뼈아팠지만 구단 역사상 처음으로 이 부 리그 트로피도 get. 다만 공칠 공팔 시즌 일 부 리그로 복귀했던 유벤투스였지만 나갔던 선수들의 공백이 큰 것도 분명했고 결국 유벤투스는 일 부 리그로 돌아온 공칠 공팔 시즌에 리그 삼 위라는 성적표에 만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건 여담이지만 여기 공칠 공팔 시즌 팔 위에 위치해 있었던 나폴리 역시 당시에 파산 선고를 받으면서 하부리그로 떨어져 있던 팀이었는데 유벤투스와 함께 승격에 성공, 일 부 리그 승격 시즌에 팔 위라는 좋은 성적을 냈던 팀이었습니다. 여기 마지막으로 선정한 클럽은 구단 역사상 처음으로 함께했던 분데스리가 일 부 리그 시즌에 분데스리가 이 위를 달성했던 클럽 라이프치히를 선정했습니다. 이천구 년 오 부 리그에 있던 클럽을 레드불이 인수하면서 이 라이프치히가 이천구 년 오월에 새롭게 창단, 뭐 모기업의 지원을 받아 일 부 리그까지 다이렉트로 승격했던 것은 아니었지만 라이프치히는 빠르게 승격에 성공하면서 십사 십오 시즌에 이 부 리그에까지 합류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라이프치히의 승격 원동력에는 역시 모기업의 존재가 있었죠. 구단은 독일의 다른 하부리그 클럽과는 다르게 선수 영입과 같은 지원을 꽤나 많이 보여줬고 십삼 십사 시즌에 유스프 포울센과 요주아 키미히를 영입, 이 부 리그 첫 시즌이었던 십사 십오 시즌엔 에밀 포르스베리와 루카스 클로스터만, 마르셀 자비처를 영입하는 등 젊고 재능 있는 선수들을 팀에 지원해줬죠. 그리고 결국 라이프치히는 십오 십육 시즌 독일 이 부 리그에서 이 위를 기록하면서 구단이 인수된 지 고작 일곱 시즌 만에 오 부 리그에서 일 부 리그로까지 승격에 성공하게 됩니다. 거기에 이 라이프치히는 같은 레드불의 후원을 받는 오스트리아의 잘츠부르크에서도 뛰어난 선수들을 영입해서 빅리그에서 성장시키게 되는데 십육 십칠 시즌 첫 일 부 리그 시즌을 앞두고 잘츠부르크에서 나비 케이타, 다요 우파메카노를 영입했고 슈투트가르트에서 티모 베르너까지 영입, 일 부 리그에서도 그냥 잔류 정도가 목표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게 됩니다.
결국 이 분데스리가의 지각 변동을 일으킨 라이프치히는 구단의 첫 일 부 리그 시즌에 무려 이 위, 물론 바이에른 뮌헨과 다소 격차는 있었지만 리그 준우승이라는 뛰어난 성적을 기록하게 되죠. 심지어 분데스리가에선 뮌헨과 쌍벽이라고 생각됐던 도르트문트까지 라이프치히에게 밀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거 승격팀 정도가 아니라 곧바로 우승 경쟁팀이 등장했음을 알리는 반전의 성적이었습니다. 거기에 일 부 리그로 승격한 이후에도 곧바로 강등당하는 것이 아닌 지금까지도 계속 상위권에서 활약 중에 있으니 뭐 이제는 오히려 일 부 리그 우승에 목말라진 상황이겠네요. 추가로 십육 십칠 시즌 분데스리가의 순위를 보시면 여기 칠 위에 올라있는 프라이부르크 역시 이 십육 십칠 시즌이 일 부 승격 시즌이었음에도 칠 위라는 높은 순위를 기록했던 팀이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 부에서 일 부로 승격한 시즌에 곧바로 좋은 성적을 거뒀던 승격팀들의 반란에 대해 준비해봤습니다. 어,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